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 카메라로 한번 저를 담아볼 텐데 지금 이 화질과 바로 이어질 화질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카메라 체인지! 안녕하세요, 민수킹입니다. 영상 제목을 보시면 아셨겠지만 제가 이번에 드디어 카메라를 사려고 합니다. 사실 그동안 유튜브 해오면서 화질이 너무 안 좋다, 카메라를 좀 사셨으면 좋겠다 이런 댓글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댓글을 보면서 아, 카메라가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은 했지만 선뜻 카메라를 사지는 못했어요. 그 이유는 바로 금액 때문이죠. 아시다시피 이제 카메라가 워낙 비싼 장비다 보니까 내가 아무리 유튜브 하는 걸 좋아하고 영상 찍는 걸 좋아하지만 이 돈을 과연 투자해야 될까? 라는 생각이 이제 들었던 거죠. 그것 때문에 이제 선뜻 사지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마음을 먹은 계기가 있어요. 바로 제가 올린 온양온천 브이로그 영상 때문이었어요. 제가 이제 그걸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잘 나오는지 제 핸드폰으로 이제 확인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영상 화질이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와, 이 정도였어? 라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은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또 앞으로 영상 계속 찍을 건데 계속 이런 화질로 영상을 업로드할 수는 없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을 메인 카메라를 하나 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잘 모르다 보니까 카메라를 이제 사려고 알아봤거든요. 주변에도 물어보고 유튜브에도 찾아보고 네이버에도 찾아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흔히 이제 브이로그의 3대장, 뭐 4대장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DSLR 카메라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이 카메라들 중에 이제 조만간 결정을 해서 예쁜 카메라를 잘 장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 개 중에 zv-1, ZV-E10, 마크 2, 3 중에 사려고 합니다. 이 중에 렌즈가 교환되는 건 ZV-E10만 교환이 돼요. 저는 무조건 100만원 이하고 중고로 살 거고 당근마켓에서. 어쨌든 저는 이제 그 용도가 영상 예쁘게 나오는 용도이기 때문에 ZV? ZV-1? 지금 제가 남주의 주임한테 물어봤을 때 남주의 주임도 ZV-1 얘기했거든요. 사실 저는 마크 2나 3 생각하고 있었는데
영상만으로 따지면 렌즈 교환 안 할 거면 이게 낫지.
ZV-1 오케이.
왜냐면 RQ.
아, 그렇게 먹여도 일괄 적용되죠. 그거 그냥 복사 붙여놓고 하면 되죠.
네. 근데 확실히 이 소니 특유의 어떤 이런 담백한 색감을 좋아하는 사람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캐논처럼 뭔가 뽀샤시 뭐보다 약간 진짜 소니는 약간 예, 예, 뽀샤시랑 담백에 맞아요.
맞아요. 담백한 색깔이죠. 아, 딱 그거죠. 뽀샤시랑 담백이에요. 맞아요. 전 담백을 좋아해가지고.
약간 담백한 이건 진짜 색감이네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제품을 찾으려고 했는데요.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제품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조사한 내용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ZV-1입니다. ZV-1은 수음이 좋은 편이며 오토포커스 기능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손떨림 방지 기능이 상대적으로 아쉬워서 가만히 놓고 촬영하기에는 좋으나 들고 움직이는 촬영을 하기에는 아쉬운 점이 있는 카메라입니다. 다음은 ZV-E10입니다. ZV-E10은 ZV-1의 상위 모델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ZV-1에서 전체적인 기능이 조금씩 개선이 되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촬영 시간이나 아니면 보정 기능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다만 여전히 손떨림 방지 기능이 아쉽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모델은 렌즈를 따로 구매해야 되는 제품, 바디만으로는 촬영을 할 수 없는 제품이어서 제가 사실은 처음부터 조금 마음에서 좀 거리를 뒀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캐논 G7X 마크 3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마크 2를 알아봤었는데 마크 2는 4K 기능 지원이 안 되고 마크 3가 4K 촬영이 가능하다고 해서 마크 3로 알아보게 됐는데요. 소니 ZV-1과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 손떨림 방지 기능이 훨씬 좋다고 합니다. 제가 봤던 영상 중에서는 이제 계단을 뛰어 올라가는 영상도 있었는데 거기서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앞에 두 모델에 비해서 조금 더 저렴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델에는 제가 조사하면서 알게 된 굉장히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오토포커스 기능, 그러니까 자동으로 초점을 잡아주는 기능이 굉장히 굉장히 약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제 나름대로 세 가지 카메라를 비교하면서 정리를 해보니까 결론적으로는 ZV-1을 사고 싶었어요. 렌즈 교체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손떨림 방지 기능이 사실 좀 약하다고 나와 있었지만 제 기준에서는 그래도 괜찮은 수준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토포커스 기능이 캐논에 비해서 훨씬 좋다 보니까 사실 저는 ZV-1을 사려는 생각이 가장 많았습니다. 주변에서 추천도 제일 많았고요. 하지만 역시 가장 걸리는 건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이었는데요. 그렇게 계속 전전긍긍하고 고민하던 어느 날 알람이 하나 울렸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양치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당근마켓 알람이 울린 거예요. 보니까 G7X 마크 3가 굉장히 좋은 가격에 올라온 게 하나 있어서 바로 연락했고, 그리고 지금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옷 다 이제 벗다가 <laughs> 패딩 급하게 입고 이제 다시 나가려고 하는데, 많이 고민했고 또 주변 사람 물어보고 찾아도 봤는데 소니가 조금 더 사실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역시 이제 예산의 문제도 있고 그래도 제가 어쨌든 하려고 하는 것에 있어서 마크3가 크게 뭐 문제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서 이제 마음을 먹었고 캐논으로 결정하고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가서 판매자분 만나서 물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당근 혹시, 아, 네. 이게 G7X 마크 3인 거죠? 오. 여러분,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씻고 이제 바로 책상 앞에 앉아서 이제 사온 제품을 보려고 하는데, 제품 보고 바로 제가 이 카메라로 찍었을 때 화질이 어떤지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아직 정확한 어떤 사용 방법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냥 외관상 어떤지 그리고 느낌을 그냥 잠깐 보기 위해서, 또 여러분들도 보시기 위해서 제가 한번 카메라를 지금부터 꺼내 보겠습니다. 두구두구 짜잔! 이게 바로 캐논 G7X 마크 3입니다. 보시면 제가 산 제품은 이렇게 블랙 제품이고요. 이게 뒷면, 뒷면, 그리고 요게 앞면입니다. 그 손바닥보다 손바닥 조금 작은 사이즈, 손바닥만한 사이즈 정도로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mark3 이렇게 올리면 제가 앞에서 촬영하면서 이걸 보면서 이제 찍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가볍고 작고 약간 조금 무거운 유리로 된 머그컵 정도 되는 무게인 것 같아요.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무겁거나 그 정도의 무게인 것 같고, 그리고 전원을 키면 이렇게 앞에가 영롱한 소리와 함께 이렇게 <laughs> 앞에가 나오면서 이렇게 찍을 수 있게 되는데, 보시면 네, 이렇게 돼서 여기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카메라를 뒤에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앞을 보면서 이렇게 촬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버튼은 그냥 심플해요. 이렇게 생겨 있어갖고 그냥 녹화 버튼이랑 뭐 이것저것들이 있는데, 자세한 기능들은 제가 이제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또는 인터넷을 통해서 한번 사용법을 좀 익혀 나가면서 좀 이 카메라를 조금 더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거고, 이게 이제 4K가 된다고 잘 알려져 있는데 제가 아까 잠깐 만져보니까 4K로는 영상을 10분 정도밖에 못 찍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물론 예상했던 단점 중에 하나지만 10분이면은 사실 뭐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는 건 찍을 수 있겠지만 이제 뭐 들고 나가서 뭐 풍경을 계속 오랫동안 담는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어쨌든 4K로는 10분, 그리고 FHD 조금 4K보다 낮은 화질로 찍을 수 있는 거는 최대한 30분 정도, 29분 정도 나와 있었는데 30분 정도 찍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 카메라로 한번 저를 담아 볼 텐데, 지금 이 화질과 바로 이어질 화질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4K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카메라 체인지. 짜잔! 이게 바로 캐논 G7X 마크 3로 찍은 4K로 찍은 저의 첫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영상이 좀 화질이 좀 좋아진 게 <laughs> 느껴지나요? 너무 좋으니까 막 <laughs> 입꼬리가 계속 올라가 있는데, 확실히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볼 때 진짜 어떻게 뭐랄까 더 선명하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근데 약간 뒷배경은 조금 더 하얗게 나오는 것 같죠? 약간 조금 더 날아가는 건 있는 것 같고, 저는 조금 더 자체 보정이 돼서 나오나? <laughs> 조금 더 좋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쓰면서도 너무 기분이 좋은데, 진짜 유튜브 시작한 지 진짜로 꽤 오래됐는데 드디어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장만해서 사용하게 됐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이 카메라로 또 그리고 핸드폰도 같이 활용하면서 앞으로 여러 또 영상 재밌게 찍어 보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올라갈 영상들은 이렇게 좋은 화질의 영상으로 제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수킹이었습니다.